승비의 약팔기! 오늘은 <laughs> 해, 혜빈, 혜빈이와 함께 nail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약간 nail 손톱 하는 게 취미여서 들어오자마자 사서 써보고 뭐가 더 좋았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잘 붙이는 팁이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약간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 세 개는 모디에서 나온 젤네일 디자인 팁이라고, 이 램프를 이용해서 구우면 진짜 젤네일처럼 반짝거리고 딱딱해져요.
음, 네.
약간 손톱처럼 딱딱해집니다. 젤라또 팩토리의 하또하또 네일, 하또하또 네일핏은 <laughs> 이거는 일단 디자인에 혹해서 사, 산 제품이에요.
되게 귀엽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디자인이 엄청 다양하고 예뻐요. 약간 구매 욕구를 자극하는?
이쪽은 훨씬 여성스러운 것 같아.
음, 이거 말고도 약간 고를 수 있는 디자인 폭이 되게 넓어서 좋아요.
음,
근데 조금 비싸고 세일을 안 한다는 단점? 일단 전반적인 리뷰를 하자면은 일단 모디가 훨씬 좋았어요, 저는.
네.
이렇게 딱 이렇게 하고 나면은 광택감이 엄청 예뻐요.
음,
진짜 젤네일 한 것처럼 예뻐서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하지만 이거 약간 단점이 있다면은 두꺼운 점?
일반 젤네일 진짜로 했을 때보다 두꺼워요?
그 정도는 아닌데 약간 젤네일 한 것처럼 두꺼워요. 약간 두께감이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는 약간 단점이 많은데 <laughs> 얘는 진짜 디자인 빼고는 아무것도 없는.
음,
그래서 제가 이 아이를, 얘를 한번 했었거든요. 붙이자마자 약간 여기 큐티클 부분이 하얗게 뜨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샤워를 했어요. 그랬더니 막 두세 개가 후두둑 떨어지더라고요, 그 자리에서.
가성비가 좀,
그러면은 저희가 직접 한번 해볼게요, 손톱에. 자, 그러면 준비물을 우선 nail 리무버와 화장솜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 모디 때문에 이 젤네일 램프가 있고요. 그리고 요 하또하또, 하또하또 네일핏의 짝꿍으로는 얘를 갖고 왔어요. Top coat입니다. 이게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nail 팁이 같이 있고요. 이 파일도 하나 같이 들어있어요.
음,
그냥 이걸로 그냥 이렇게 갈가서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팁 크기가 있으면요, 되게 이렇게 다양한 크기가 있거든요. 근데 약간 자기 손, 손, 손톱보다 좀 작은 사이즈를 선택해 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약간 이렇게 들뜨는 부위가 없고 손톱에 이렇게 다 밀착이 돼요.
어,
먼저 <laughs> nail 리무버를 적셔서 자, 네, 그 다음에 이 필름을 이렇게 보호 필름을 벗겨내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이렇게 그냥 붙여주면은 착 붙어요, 손톱에.
네, 촥 붙어요.
음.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 버퍼로 특, 여기서 포인트는 이렇게 위아래로 갈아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막 여러 방면으로 갈면 안 되고,
짜장면 뜯듯이 막 긁는 게 아니고
네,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긁어주다 보면은 알아서, 언니 손톱 왜 이렇게 또 바짝 깎았어? <laughs> 알아서 툭 떨어질 때까지, 네,
다 끝나면 막 피나는 거 아니지?
그래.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그냥 쑥 하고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어,
다 긁어주면은. 제 손톱에 했을 때는 두 번 정도만 구워줘도 충분했었던 것 같아요.
아, 어디 있어? 아, 이거구나.
응. 약간 이렇게 딱 하고 나면은 광택이 좀 돌면서 손에서 약간 편안한 느낌이 들거든요.
어, 진짜 편해요.
이렇게 그냥 바로 이렇게 뜯어내면 됩니다. 뜯어서 붙여볼게요.
음, 진짜 마음에 든다, 이거.
음, 여기 들어있는 버퍼로 이것도 갈아보겠습니다. 네. 이것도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쓱 뜯어집니다.
음,
자, 탑코트를 발라볼게요.
어, 근데 진짜 nail 바른 것 같다.
음.
바른 것 같아.
이거 확실히, 음, 느낌이 진짜 다르네.
느낌이 다르죠?
만지니까 더 다르다.
이게 확실히 느낌이 달라요. 심지어 제, 제가 갖고 있는 탑코트가 굉장히 좋은 탑코트거든요?
난데없는 탑코트 자랑.
이거는 어, top coat 안 발랐는데도 확실히 제가 봤을 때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고, 이거, 이건 발랐는데도 이게 훨씬 더 반짝거리는 것 같아요.
전 솔직히 이런 팁은 딱 했을 때 안 걸리적거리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걸리적거려요.
<laughs> 벌써부터?
이, 이거 바른 느낌이 들어요.
음,
오, 진짜요?
음, 물론 이게 독한 건가요?
그런 건 아니에요, 딱히.
어,
그냥 이거 그냥 top coat, 일반적인 top coat 바른 거고,
어, 그, 아.
두꺼운 거? 두꺼워서 그런가?
더 얇, 얘가 더 얇기는 더 얇아. 근데 확실히 이게 밀착이 잘 안 되는 느낌이 있어. 확실히. <laughs> 손도 그렇게 두 개만 이렇게 귀엽게 보여줄 거예요? <laughs>
결론 내야지.
결론 어떻게 내?
하또하또 구리다. 태연 물러가라.
결론, 결론적으로 램프가 있으시다면은 모디 nail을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네, 그럼 이만. 안녕.